안녕하세요. 사진명소 TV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포항에서 일출이 아름답다는 이가리닻 전망대에 나와 봤습니다. 오늘 여기에 와보니 해무가 아름답게 끼어 있네요. 이곳 이가리닻 전망대는 포항의 특색에 걸맞게 닻을 형상화한 전망대로 높이 10m 길이 102m 규모로 만들어진 전망대입니다. 오늘 여기에 와보니 현재 보수공사가 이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설을 안전하게 관리하시느라 당국에서 수고가 많으신 것 같네요. 이곳이 닻 중심부인데요. 이곳 조형물이 주로 포토존으로 이용이 되고 있는 곳입니다. 저쪽 해변 쪽으로 해무가 바람을 타고 이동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여기가 닻 제일 하부인데요. 중간에는 배를 조정하는 키를 형상화한 조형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포토존으로 많이들 셀카를 찍는 곳입니다. 앞에 보이는 푸른 해송과 어우러진 해무가 아름답게 보입니다. 이곳에서도 해무가 분위기 있게 아름답게 끼어 있습니다. 전망대 밖으로 나와서 보니 해무가 전망대를 뒤덮고 있네요. 이곳에서 일출을 사진으로 담을 때에는 전망대의 빨간 꽃갈 모양의 지붕 위에 해를 올리는 구도로 많이들 담으시는데 해의 위치가 1년 중에 지금 계절에 가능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해무가 낀 이가리닻 전망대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앞에 보이던 산이 해무에 가려 배경이 깔끔해 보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찾아본 포항 일출명소 이가리닻 전망대에는 해무가 분위기 있고 아름답게 끼어 있어 좋았고요. 이곳 이가리닻 전망대는 바다 바람을 쐬러 오신 분들에게는 잠시 다녀가시면서 아름다운 사진을 담을 수 있는 곳으로 추천하고 싶은 장소입니다. 많이들 이곳을 찾으셔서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 TV 이용구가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